소시지. 뭐. 자, 하이트. 아, 뜨거워. 아. 오늘은요, 저기 집 근처에 바닷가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불과 뭐 한 30분 정도 이제 차 타고 달리면은 이렇게 정말 근사한 이제 해변가에 텐트를 칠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신 분이 최근에 이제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제가 댓글을 다 못 달아드렸는데 영상으로 댓글을 한번 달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팬라이프 안님께서 항상 재밌게 보면서 대리만족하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는 다양한 요리도 해드시는 모습도 보고 싶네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댓글을. 사실은 요리를 이렇게 빨리 좀 안 하려고 했던 이유가 이제 백패킹을 이게 뭐 좀 돌아다니고 등산하고 이제 텐트 치는 거에 좀 익숙해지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요리까지는 빨리 서두르지는 않았거든요. 다음번에 제가 캠핑 가가지고 백패킹 가서 한번 또 요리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빈님, 진짜 멋있다. 이거는 사량도가 <laughs> 멋있다고 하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예, 고맙습니다. 사량도 너무너무 멋진 곳이죠. 제임스홍님, 무릎 안 좋으시다고 했는데 조심히 다니시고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너무 멋진 영상 잘 보고 갑니다. 특히 드론샷은 정말 감탄하고 갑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어떤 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떻게 제가 무릎이 안 좋은 거를 알고 계시네요. 제가 최근에 서울에 이제 병원 가가지고 또 무릎이 안 좋아서 이제 사진을 좀 이제 검사도 좀 받고 하고 왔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무릎이 지금 이제 좀 많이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 제가 뭐 백패킹 즐길 수 있는 만큼 무릎에 크게 무리가 많이 가지 않을 만큼만 열심히 즐기다가 언젠가는 한번 무릎 뭐 수술을 하든지 아니면 뭐 어떤 이제 조치를 취하든지 그런 시기가 아마 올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이렇게 걱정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KWJ002 002님, 늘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항상 재밌게 봐주십시오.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기타 김재선님, 재미있어요. 네, 해주셨어요. 뭐 재밌게도 만들고 싶기도 하고 풍경을 멋지게 담아가지고 좀 아름답게 이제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좀 신경 쓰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좋은 풍경, 재밌는 이제 에피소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잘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자, 이제 침낭을 좀 펼쳐가지고 취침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 와, 벌써 10시네요, 시간이. 버스커 버스커의 여수 밤바다. 왠지 파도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 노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달이 이끄는 대로 여수행 버스에 몸을 실었다.
캬, 좋다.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바람이 많이 부네. 취침합시다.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지금. 아니 저기 왜 사람 있지? 아니, 오줌 누러 나왔는데요. 저기 앞에 왜 사람 있죠? 그리고 이 시간에 12시에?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뭐 주우세요? 아, 농어요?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야, 대박. 저기 그러고 보니까 <laughs> 제 입장에서만 좀 생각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저분도 와가지고 지나가다가 텐트 있는 거 보고, 야, 저 어느 미친놈이 <laughs> 이렇게 바람 부는데 텐트 치고 자냐고 <laughs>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아, 나 웃겨 진짜. 아이고, 자. 아, 이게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야, 철렁철렁 난리도 아닙니다. 난리도 아니야 텐트가. 조금이라도 비가 덜 올 때 정리해서 돌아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야, 이게 철수를 하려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밖에 지금 비가 오니까. 아, 바람을 맞췄는데 이 바람. 야, 이 바람을 야, 날씨만 좋았으면은 야, 굉장히 멋있었을 것 같은데요. 뭐 창문 한번 열어보지를 못했네요. 비바람이 몰아쳐가지고. 얼른 철수해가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거. 들어가겠습니다.